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소리 레몬이에요. 오늘은 제가 딸기를 먹어보려고 했는데, 딸기 먹방을 하려고 하는데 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조금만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9일째 감기라 이거 녹화한 날은 9일째 감기고요. 아마도 영상은 내일 올라갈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조리님도 있습니다. 옆에 드세요. 아, 너 먹고 있었구나. 여기. <clears throat> 딸기 먹는 소리 들리시나요? <clears throat> 딸기에 여기 뭔가 씨앗 같은 부분 있잖아요. 씨앗 같은 알갱이 같은 게
동귤을 먹어보겠습니다.
저 동귤? 이게 동귤이야? 일단 보여줘야지 자세히. 동귤은 엄청나게 작네요. 그 귤인데?
네. 이
그거 맛있니?
동귤은 그 껍질도 먹을 수 있답니다. 껍질이 좀 그래요. 진짜 귤 맛이 나는데, 근데 껍질도 먹을 수 있답니다.
아, 여기서 잠깐 공지사항.
이어폰이 있으신 분들은 이어폰으로 크게 해줘가지고 하면 더 좋습니다.
네.
둔둔.
지금 제가 자르고 있어요. 이러시게 안 돼!
이거 있잖아요. 이거 여기 씨앗 같은 거, 딸기의 씨앗 같은 거 있잖아요. 깨 같은 거. 여기 보시면 있지?
동굴 안속에는
오, 이런 씨앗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와우.
이런 씨앗 같은 거.
여기 동굴 안속에는 이런 게 있답니다.
그거는 네, 이 씨앗 같은 거. 이 씨앗 같은 거는 씹으면 톡, 톡, 톡 하고 소리 나가지고 뭔가 좋아요. 아, 졸리네. 오, 어떡해.
아까
이거는 버리도록.
이렇게 했어요. 동굴 싱글 좋아하는 사람들 먹을 수 있어요.
아, 동귤 신귤 좋아하는 사람들 먹을 수 있다고요?
네.
아, 신귤을 좋아하는 분들을
껍질 먹어볼게요.
동귤 추천합니다.
자, 이 동귤이 안쪽에 있는 그게 어쩜 시거든요.
아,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동귤의 안쪽에 있는 게 시답니다.
꼭 해야 됩니다, 이걸. 이렇게. 이거 꼭 해야 돼요.
그거는 뭐였나?
이거 안쪽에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 안에 거 이렇게 싹쓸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달달해요.
보다시피 딸기가 넘쳐날 정도로 많아요.
동귤은 진짜 귤의 껍질 먹는 맛이에요.
딸기즙이 그거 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게 같은 게 오도독 오도독 톡톡하게 씹히니까 너무 좋아요. 아이고. 그리고 저희가 오늘 치과에 갔거든요. 저는 그렇게 충치가 많이 없는 편이에요. 이빨은 구닥구닥 잘 닦고 3분 정도 하니까 제가 한 번 닦으면 피가 날 때까지 닦거든요. <clears throat> 아니, 그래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피가 좀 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피가 날 때까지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충치가 별로 없다고 하는데 물론 교리님도 충치가 별로 없어요. 근데 저희 남동생은 충치가 좀 심하대요.
네. 이가 아주 다 떨어진다.
달달해, 이 딸기. 이 딸기.
자, 딸기 맛있게 먹는 법. 이거 있잖아, 이거 딸기. 딸기를 일단 윗부분, 여기 이 하얀색 부분, 이 하얀색 부분을 먹어야 됩니다.
알았어, 알았어.
꼭 반드시.
왜?
이게 이 딸기 봐봐. 싱큼하고 그렇잖아? 근데 이건 싱큼하지 않아. 뭔가가 딱딱하면서 또 뭔가 달달해. 역시 달달해.
진짜 과즙이 넘쳐 흐릅니다. 저기요, 교리님, ASMR 해볼까요?
네?
우리도 ASMR 해볼까요?
네.
좋아요. 딸기 ASMR.
잠깐만요.
아, 왜요?
그럼 아까 전까지는 뭐 했죠? 우리는?
딸기 먹기.
아니,
<clears throat> 그것도 ASMR인가?
뭐야? 아, 하자고요, 일단.
저는 그러면 이 딸기 하나만 먹고 끝낼게요.
저는 갈게요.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오, 오. 그리고 제가 흔들리던 어금니도 뗐어요. 와, 진짜 딸기가 그거 하네요. 와, 윤피 자르르. 하나만 더 먹을까? 키키. 하나만 더 먹고 갈게요. 안녕.